울프TV 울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오늘도 우라라 오늘도 우라라 뭐지? 아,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그래도 일단 할게요. 이상한 데로 들어왔네. 이걸로 해야 되는데. 한국 티라노 했다. 보리님, 이름을 바꿀 순 없나? 그냥 이걸로 할게요. 어떻게 이름 바꿀 수 있나? 제가 예전에 했던 닉네임이에요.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줘? 우와, 귀엽지. 우와, 좋은 거 많아졌다. 오랜만에 하네요. 정말 오랜만에 합니다, 여러분. 저는 체력이 몰빵 날 거예요. 이름 바꿀 수 있는 거 있나요? 한번 가볼까요? 이름 뭘 왜 이렇게 많이 주죠? 뭘 왜 이렇게 많이 주죠? 아, 뭐야, 계속 줘! 그만 줘! 이제 그만 줘. 스킬 1999. 이게 뭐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언제 다 해? 아, 뭐야, 뭘 계속 주냐고, 이제 자꾸 줘! 나도 이제 귀찮아 죽겠다. 헐, 이렇게 다 몰빵. 체력이 몰빵해서 만들다 지금. 이게 다 뭐야, 뭘 왜 이렇게 많이 줘? 안 줄 거면서 뭐 이런 친구. 친구 찾기. 내 사촌형 닉네임이 있을 텐데. 사촌형 닉네임이 어디지? 사촌형 닉네임, 사촌형 닉네임. 사촌형 닉네임이 생각이 안 나네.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안 나네, 나 사촌형 닉네임. 뭐야 이거? 몰라 이거. 저는 이런 거 제작? 저는 이런 거 다 팔아버립니다. 여러분들. 우와, 이거 멋지다. 이것도 멋지다. 우와, 진짜 멋지게 생겼는데. 우와, 진짜 비싸다. 우와, 괜히 이거 두 개 샀네. 이런 아이템을 빨리 많이 얻어야 되겠어요. 저가 지금 이거 엄청 많으니까, 불가사리 진짜 많으니까 불가사리로, 아이 뭐야, 뭐 계속 줘. 불가사리로 먹기를 할 거예요. 포획, 고급 포획. 하라라라라, 제발 좋은 거! 제발 전설에, 전설, 전설, 제발 전설. 한 번만 할 거예요, 여러분. 전설! 나왔나? 뭐 나왔지? 둔, 과연, 일단 이거 좀 할게요. 멧돼지. 멧돼지. 하고래도. 와우. 장착. 이거 뭐야, 이거. 52개. 이거 언제까지 업그레이드 해야 되죠, 여러분? 허더더다. 허더. 귀찮아요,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오케이, 많이 업그레이드 했는데 아직 40개나. 아, 언제까지 업그레이드 해야 돼? 아, 언제까지 업그레이드 해야 돼? 아, 언제까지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그냥 업그레이드 하는 건 편집할게요. 기다려요. 아우, 여러분도 다 업그레이드 했어요. 아유, 힘들어라. 힘들어 죽겠네, 죽겠어. 우와. 펫이다, 펫. 스킬. 우와. 우와. 뭐가 더 좋죠? 전 충성할게요. 아, 왜 채팅으로 들어가죠? 출전.
목장. 헤헤헤헤. 헤이, 빨리 하자. 알았다, 빨리 가자. 시간이 별로 없다, 이 새끼야. 빨리 갈 거다. 됐다, 이 새끼야. 빨리 짓는다, 이 따까. 언제까지 해야 되냐, 이 따까. 그만하고 싶다, 이 따까. 오케이, 됐다. 아, 힘들어라. 육성에 들어가서 패스킬, 습득, 슈퍼울트라, 빰은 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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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레벨. 욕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연구 레벨 언제까지 올리는 거야? 6, 4, 24니까 6번 하면 끝나겠네요. 아, 뭐야. 5번 하고 끝나잖아? 어휴, 이 불가사리로 상점가에 들어가서 상점에 들어가서 이거 살까요? Oh my god, 김치! 근데 별로 전설 없나, 전설? 어이, 나 해잡니다. 전설 없나요? 전설? 전설 없냐고? 전설 있다고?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다 멋지게 생겼어? 앙, 앙, 다 구입해버리긴. 너무 비싸. 살 순 있는데 너무 비싸. 살 순 있는데 너무 비싸. 그래서 안 살 거야. 헉, 이거 너무 멋지다고. 이거 살까 말까 살까 산다고. 하하하, 다 사버리기. 이것도 멋지네. 일단 다 살게요. 그냥 다 살 거예요, 다. 됐어요. 상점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 와우. 뭐야, 이거 똑같은 거 샀네? 그래도 뭐 괜찮아. 똑같은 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게 똑같은 거 많아. 오, 멋져졌다. 확실히 뭔가.
확실히 멋져졌네. 멋져졌어, 멋져졌어. 방 바꾸고 그만하고 여기서 계속 할 거예요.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더 좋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계속 사게 되죠? 님들. 와, 이거 왜 이렇게 좋아, 다. 그냥 다 좋아, 다 사, 다. 이거 뭐야, 이거. 근데 방금 전에 똑같은 거 샀지 않나? 샀지 않나? 아, 그냥 살게요. 오늘은 그만 사고. 오케이, 어금니. 똑같은 거 진짜 많이 사버렸네. 와, 전설 세트. 대박! 파티에 들어가 볼게요. 지금 제가 파티에 들어가 봐야 되겠다. 가입. 도전. 오, 다 나갔네. 다 없네, 다. 예. 아주 나이트하다. 아이, 아깝네. 700개 남은 걸로 불가사리 700개 남은 걸로 700개 남은 걸로 한번 이거 해볼까요? 한 가자, 좋은 거 제발 나와라. 아. 검수튀어. 영웅 2개 나왔네. 좋아요, 좋아요. 아, 이것도 이걸로 바꾸고. 별로 없네. 레벨업 할게요. 어다. 뭐 전체 하는 거 없나? 전체 레벨업? 그런 거 없나? 전체 레벨업 그런 거 없나요? 팔 아파요, 이거 하는데. 와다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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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만하고 그래도.
아이고, 발 아파. 뭐, 회전 가이드? 뭐 가이드 같은 거 없나? 와, 와, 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꾹꾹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해주세요. 잠깐만요. 그럼 이름 바꿀 수 있나요, 여러분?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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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헌터? 난 나쁘나? 오케이, 제대로 하겠습니다, 이름. 어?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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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못 바꾸나요? 한번 시작해야지. 이 보스 한 마리만 잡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미리 말해둘게요. 좋아요와 구독 꾹꾹 알림 설정 달랑달랑 잊지 마시고 해주세요. 그러면 엄마씨 왜 나오지 여기서? 아, 일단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해주세요. 죽어라 블랙 킬러. 너무 약한 것. 회전 회오리 써. 회전 회오리. 오케이, 잡았다. 다다다다 두두두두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달랑달랑 잊지 마시고 해주세요. 그러면 굿나잇.